제8장 질권 제1절 동산 질권 제329조 동산 질권의 내용 동산 질권자는 채권의 담보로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제공한 동산을 점유하고 그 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. 제330조 설정 계약의 요물성 질권의 설정은 질권자에게 목적물을 인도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. 제331조 질권의 목적물 질권은 양도할 수 없는 물건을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. 제332조 설정자에 의한 대리점유의 금지 질권자는 설정자로 하여금 질물의 점유를 하게 하지 못한다. 제333조 동산질권의 순위 수개 채권을 담보하기 위하여 동일한 동산에 수개 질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순위는 설정의 선호에 의한다. 제334조 피담보채권의 범위 질권은 원본, 이자, 위약금, 질권 실행의 비용, 질물보존의 비용 및 채무불이행, 또는 질물의 하자로 인한 손해배상의 채권을 담보한다. 그러나 다른 약정이 있는 때에는 그 약정에 의한다.